반갑습니다. 당신의 인생을 바꿔줄 부동산 인생복덕방 공인중개사 최현식입니다. 제가 오늘 나온 이곳은요, 경상북도 구미시 비산동에 위치한 다가구 매물 앞에 나와 있고요. 요즘 구미가 아주 핫합니다. SK 실트론, LG 이노텍 무려 한 5조, 6조 가까이 되는 돈을 투자하기로 협약을 다 했고, 지금 금리가 너무 올랐잖아요, 그죠? 그래서 유지를 할 수 있을까라고 문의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 매물 보시면 알 수 있을 것 같아요. 투자금이 약 1억 미만입니다. 그런데 이자를 제외하고 월 순수익이 약 350만원 정도 되는 아주 알짜 매물이죠. 구미가 좋은 게 그런 것 같아요. 투자 금액은 작지만 수익률은 높은, 이게 한 30% 정도 되는 수익률을 가지고 있습니다. 물론 대출 승계도 다 가능하고요. 신용도에 따라서 조금은 이자 부분은 조금 달라질 수 있다는 점, 네, 그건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, 여기가 준공업 지역이고요. 대지가 110평 정도 됩니다. 그래서 공시지가가 굉장히 높아요. 인근 건물에 비해서 공시지가가 많이 높은 편이고, 이미 임대 수요가 꽉 찼습니다. 임대가 다 되었습니다. 임대 수요가 많은 이유가 요 바로 인근에 다 공단지역이에요. 공단지역인데 다가구 매물은 없고 주거지역이 별로 없습니다. 공단지역이라서. 그래서 여기도 지금 공사된 지 한 달이 채 되지 않았는데 만실입니다. 내부는 사진으로 대신해야 될 것 같고, 여기 구성도 굉장히 매력 있는 미투, 원룸, 투룸이 다 골고루 잘 섞여 있는 매물이에요. 한번 천천히 매물표 한번 보시고 매물도 관심 있게 지켜봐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한번 보시죠. 주차장이고요. 약 11대 정도 주차를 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. 충분히 넉넉하다고 보여지고, 여기 벽이나 기둥이나 천장 부분들은 요번에 싹 다 수리를 해서 굉장히 깨끗하고 깔끔합니다. 중간중간에 간접등으로 인해서 어둡지 않게 구성을 했고, 여기 카메라가 또 곳곳에 있어서 보안도 철저하게 신경을 썼습니다. 여기가 현관 입구인데요. 여기 딱 들어서면 간접등이 딱 들어오는 그런 컨셉이고, 이렇게 현관에도 비밀번호를 치고 올라갈 수 있는 그런 구조입니다. 여기 입구에 이제 4채널 카메라가 들어오고 있고, 저렇게 계속 녹화 감지가 됩니다. 이 작은 공간은 창고 용도로 지금 창고 용도로 쓰고 계신 공간이에요. 건물 연식에 비해서 관리가 너무 잘 돼 있고, 이렇게 지금 타일 깨진 곳도 거의 없다고 보시면 돼요. 굉장히 깨끗하다, 관리가 잘 돼 있다라고 느껴지는 게 옆에 막는 게 별로 없습니다. 약 3면이 트여 있어서 더욱더 좋은 것 같아요. 이렇게 들어가면 가는 곳마다 불이 켜집니다.
다 거주하고 계셔서 제가 말을 크게 하진 못하지만 이렇게 센서 등으로 해서 어둡지 않게 이용하실 수 있고, 여기 요번에 도락도 다 교체가 됐고요. 깔끔하게 새 단장을 마친 그런 매물이고, 전체 전층으로 해서 이렇게 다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. 안에 옵션도 새 옵션. 그래서 사실 구매를 하셔도 한 5년간 보일러까지 교체가 됐거든요. 그래서 특별한 투자 없이 운영하실 수 있는 그런 매력적인 포인트가 되겠네요. 이제 또 중요한 포인트 하나죠. 옥상도 잘 봐야 되는데 옥상도 방수 처리가 됐는지 어떻게 되는지 한번 가보시죠. 가시죠. 네, 여기가 옥상입니다. 옥상에 방수 완벽하게 잘 되어 있고요. 여기서 옥상에서 보시면 뭐 다 배후지가 다 공단이라는 거. 1공단 굉장히 매력적이죠. 저 멀리 LS 전선도 보이고요. 여기 LG 디스플레이, 그리고 LG 이노텍, SK 실트론까지 이 근방에 다 산재하고 있어서 임대 수요는 아주 풍부합니다. 그리고 임대 수요와 더불어서 이 인근에 공단은 많은데 다가구 매물이 많지는 않아요. 그래서 좀 몰리는 경향이 있습니다. 더욱더 매력적인 매물이 될 수 있겠네요. 네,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? <laughs> 오늘 해가 앞에 있어서 제가 <laughs> 눈이 너무 부시네. <laughs> 등지고 하면 얼굴이 좀 까맣게 나오잖아요, 그죠? <laughs> 오늘 해가 있어서 이렇게 인상을 쓰는 건 아니고요. 이렇게 괜찮은 매물은 금방 빠지고 없습니다. 총 매가 8억대, 그리고 총 월 순수익이 300만원대, 300 중반이죠, 그죠? 물론 이자를 다 제거한 금액이고, 매물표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매력 있는 매물입니다. 언제든지 전화통화 가능하고요. 이외에도 여러가지 매물 준비되어 있으니까 언제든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. 오늘 또 감사합니다.